네, 우리 새해 첫 오후예배 시간입니다. 우리 인사를 여러 번 했지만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옆에 계신 분들에게 새해 복과 은혜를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새해 복과 은혜가 풍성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저희들에게 새해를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또 여전히 우리에게 평강을 지켜주셔서 평안 중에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귀한 특권을 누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귀 기울이기를 원합니다. 부족한 종의 작은 양식을 우리 주님께서 취하시고 사랑하시는 이들을 위하여 축사하셔서 나누어 주시고 넉넉한 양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한 사람 한 사람의 필요와 또 사정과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 각 사람의 마음에 말씀하시고 또 그 심령들을 만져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 시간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고마우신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로마서 마지막 시간입니다. 제가 살펴보니까 2017년 7월 달부터 했어요. 1년 반, 만 1년 반 정도 되고, 횟수로는 오늘 이 해로 넘어오는 바람에 3년이 횟수로 3년에 걸쳤는데요. 실제로는 한 1년 반 정도, 우리 중간에 또 여러 가지 다른 경우들이 있었기 때문에 꽉 찬 1년 반은 아니지만 상당 기간 긴 말씀인데 여러분이 인내심을 가지고 들어주셔서 오늘까지 온게 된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제 마지막 마무리를 하는데요. 로마서의 그 중심 부분에 나오는 말씀이 워낙 논리적으로 체계적으로 쭉 했기 때문에 이 로마서가 편지였다는 사실을 우리가 좀 잊고 있을 수 있었는데, 이 끝부분에 와서 서로 문안하라는 긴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아, 이것이 편지였구나. 편지로 이런 이야기를 나누는 우리 초대교회의 그 은혜의 세계가 참으로 깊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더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짧은 본문에서 저는 초점을 몇 개 잡아가지고 내용을 한번 마무리하겠습니다. 17절에서부터 지금 18절, 19절에 주는 이 말씀은 복음을 순종하는 것과 복음을 순종하지 않는 것을 이제 구분을 했습니다.
복음을 순종한다는 것은 뭐냐? 그것은 예수님을 우리가 구세주로 믿을 뿐 아니라 예수님을 섬기는 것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 18절에 보면 어떤 사람들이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들은 주님을 섬기지 않는다. 자기 욕심을 섬기고 자기 자신을 섬겨서 결국 교회를 또는 성도들을 어지럽게 하는, 또 분쟁을 일으키는 이러한 이것은 복음에서 벗어나 있는 것이다. 이것은 예수를 섬기는 것도 아니고 이것은 복음에 순종한 것도 아니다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로마서의 마지막 부분에 와서 이 복음을 다 전하고 나서 그 복음의 이제 그 열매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복음의 열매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를 섬긴다면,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섬긴다면 우리는 어떠한 자가 되어야 되겠느냐 하는 거죠. 진정으로 예수를 믿고 구주로 믿고 그리고 예수님께 삶의 그 주도권을 드린 사람, 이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있을 텐데요. 그러니까 이 평강과 멀어지는 평강의 하나님이라는 말씀이 이 성경 마지막 부분에 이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15장 마지막에 33절에도 평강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사를 한번 했습니다. 지금 20절에도 평강의 하나님께서라고 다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결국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평강의 그 진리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기 위해서, 샬롬을, 평강을 주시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고난을 받으셨고, 죄라고 하는 엄청난 이 문제를, 그 어떤 고통을 가져오고 형벌을 가져오고 저주를 가져오는 가장 비극적인 그 상황에 주님께서는 자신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바로 그러한 주님이시죠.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하신 그 인사가 평안하뇨 이렇게 말씀합니다. 평강을 빌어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님을 바로 믿고 섬길 때 우리의 마음속에 평강이 있고 또 우리 주변에 평강이 흘러가고 우리 주변 사람들의 마음이 평안하게 되는 것, 이것이 내가 예수를 정말 섬기는 것이고 예수의 복음에 순종하는 것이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주님을 섬기지 않고 자기의 배를 혹은 욕심을 섬기는 이 사람들, 이것은 순종하지 않는 겁니다. 이것은 복음을 순종하지 않는 것인데요. 이제 이것의 특징이 뭐냐 하면은 17절에 보면 교훈을 거슬려 분쟁을 일으키거나 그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떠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주님의 복음 진리는 이렇게 평강을 구하고, 그리고 사랑하고, 그리고 하나가 되고, 서로를 돕고 섬기고 자기 남을 자기보다 낮게 여기고 하는 이런 정신으로 열매를 맺도록 되어 있습니다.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이 주님께 순종하지 않는 것에 그 모습은 무엇으로 나타나느냐 말이죠. 자기의 욕심을 위하기 때문에 다툼이 일어난다 말이죠. 분쟁이 일어나고 다른 사람을 시험에 빠지게 한단 말이죠. 그리고 교활한 말, 아첨하는 말, 또 다른 사람을 미혹하는 이런 일들이 있게 된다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것을 따르지 말고 우리 참 예수를 우리가 바로 믿었으면 평강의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하고 이 평강을 가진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평안을 나눠야 되는 거죠. 이 사탄은 사탄을 닮아가는 거예요. 이 복음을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은 자기 욕심, 탐심, 그리고 교활한 말, 아첨하는 말, 사람을 미혹하는 거, 이런 거 전부 다 사탄을 닮은 겁니다. 그죠? 이 사탄은 사탄의 역사가 바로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요. 사탄이 역사하면 시끄러워지고 분쟁이 막 일어나고 요란하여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자기를 내세우고 자기 욕심을 붙들기 때문에 그렇고요. 또 진실하지 아니하단 말이죠. 그래서 사탄이 혼란하게 하고 사탄은 이 평강을 빼앗는데, 우리가 복음에 참으로 순종하고 평강의 하나님을 바로 믿을 때 우리는 그러한 일들을 멀리하고 멀리해야 된단 말이죠. 여기 보면 우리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기를 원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한 일, 좋은 일에는 우리가 지혜가 많고 어떻게 행할 줄을 잘 알아야 되지만, 이 악한 일을 하는 악한 일에 대해서는 우리가 사람을 이간시키는 일이라든지 다른 사람에게 어떤 시험에 들게 한다든지 서로 사이를 나쁘게 한다든지 이런 일은 잘 할 줄을 몰라야 되는 거죠, 사실은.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이게 원어적으로 보면 그런 데는 섞이지 마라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악한 일에는 아예 이 상종을 하지 말고 섞이지 마라 이렇게 말씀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지만은 이 평강의 하나님은 굉장히 힘이 있고 권세가 있고 위력이 있으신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사탄을 발 아래서 상하게 하시는, 우리 발 아래서 상하게 하시는, 다시 말해서 우리에게 사탄에 대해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평강을 주시지만은 주님의 모습이 온유하고 평화롭고 또 사랑하고 용서하고 이렇지만 그것에 엄청난 능력이 있습니다. 거기에 힘이 있습니다. 그 우리 성도들이 주님의 모습을 닮아갈 때 참고 인내하고 사랑하고 하나됨을 추구하고 남을 자기보다 높여주고 이렇게 하는 이것이 세상에서는 약하게 보일지 몰라도 이것이 정말 사탄을 발 아래 굴복시키는 힘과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도 평강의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사탄을 이기시고 정복하신단 말이죠. 네. 이러한 이야기를 마지막에 이제 덧붙였다가 사도 바울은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그 인사를 지금 편지를 받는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내 옆에 누가 있는데 이 사람도 여러분에게 자기 인사를 전해달라고 합니다. 네. 누구도 지금 인사를 전해달라고 합니다 하면서 명단이 쭉 나오고 있어요. 그 재밌는 것은 그 중에 22절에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에게 문안하노라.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의 그 편지를 사도 바울이 스스로 쓰고 있는 것이 아니고 불러주는 것을 대필을 하고 대서를 하고 있는 겁니다. 더디오라고 하는 형제가 사도 바울 옆에 있어요. 사도 바울이 아마 안질을 앓았거나 이 편지를 쓰기에 적합하지 않은 어떤 지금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편지를 다른 사람이 지금 써주고 있는 상황이 잠깐 소개가 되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나도 지금 문안하노라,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몇 사람, 사도 바울 주변에 지금 남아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안부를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무리를 합니다. 25절에서 27절까지 이제 마무리를 합니다. 이게 마무리에 나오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앞에 복음의 마지막 사탄을 정복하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고 우리에게 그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은 이 복음에 순종하게 하는 사탄을 정복하시고 승리를 주시는 그 하나님은 평강의 하나님이었어요. 그런데 마지막에 사도 바울이 이 복음의 그 신비를 나를 통해서 이렇게 드러내셨는데, 이 복음을 주신 그 하나님은 지혜로우신 하나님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정말 지혜로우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지혜로워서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생각하지 않은 방법으로 인류를 향하신 그의 사랑을 보이시고, 또 공의에 의해서 멸망과 심판을 받아야 마땅한 인생들이 합법적으로 그 공의에 맞게 살아날 수 있는 길을 찾으셨는데요. 그 죄인을 건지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내려오시고, 그리고 완전히 성육신하셔서 완전한 사람이면서 완전한 하나님이 되신 바로 그 그리스도라는 중보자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래서 질그릇인 우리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영광의 모습을 되찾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의 이 일들은 너무나 참 지혜롭고 놀라워요. 그래서 사탄도 이렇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배반하게 하고 은삼십 팔게도 하고 십자가에 못 박게도 하고 승리한 것처럼 했지만은 그 모든 것이 합력해서 인류의 구원을 이루시고 우리 죄로 떨어졌던 우리 인간에게 한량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문이 열리는 그러한 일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지혜로우신 하나님, 이 지혜로우신 하나님이 어떠냐? 이 복음으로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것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지혜를 가지고 계십니다. 많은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속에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에서 가끔씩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너무나 많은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정말 바다의 모래처럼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생각은 많고 풍부합니다. 이렇게 느꼈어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정말 묘하고 아주 적합하고 아주 지혜롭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잘 모르지만 천사들이 이 지금 교회를 보고 성도들의 생애를 보고 관찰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천사들도 이 영적인 세계에 있는 존재들이 이 하나님께서 우리 죄인을 정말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과 원수가 된 데까지 떨어진 이 죄인을 말이죠, 건져내시면서 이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고 하나님께 쓸모 있게 되고 또 하나님을 닮아가게 하는 이러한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을 보면서, 그러한 또 교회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서 이 천사들이 하나님의 지혜를 배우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부족함이 많지만은 하나님의 지혜의 다루심을 받고 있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로운 손이 우리 손에, 우리 삶 속에 역사하고 있단 말이죠. 어떤 사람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지구와 달의 거리라든지 지구와 이 태양의 거리라든지 이런 거리가 굉장히 정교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엄청나게 이게 정교하다는 거예요. 이게 조금 더 가깝거나 조금 더 멀거나 이렇게 됐을 때 상당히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이게 살아갈 수 없게 되는 그러한 아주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살아가기에 굉장히 해가 되는데, 이 정확한 위치를 하나님이 주셔서 이 위치에 딱 있으면서 이 파도가 당겨지고 또 다시 모아지고, 또 태양의 빛이 이 정도의 온기로 우리 지구를 데펴주고 말이죠. 이렇게 하면서 이게서 보면은 태양하고 달하고 크기도 거의 비슷해요. 거리는 엄청나게 서로 떨어져 있고 원래 크기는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도 지구에서 딱 보면 태양하고 달의 크기는 거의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하나가 하나를 이 달이 태양을 가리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여러 가지 모습이 나고 징조가 나고 하는데요.
하나님이 굉장히 섬세하게 이 우리의 환경도 다루시고 있어요. 하물며 우리의 영혼을 다루시는 하나님의 손길에는 깊은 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복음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 인간의 삶 속에 진정한 기초와 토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것이다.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복음이 없는 사람이 그 인생이 견고하게 설 수 있습니까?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없이 사람의 삶이 진정한 기초를 가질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없이 인간이 정말 흔들리지 않는 소망과 희망을 가지고 바라볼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이 없이는 이 인생은 말이죠, 견고하게 설 수가 없습니다. 그죠? 설 수가 없어요. 아무리 큰 무덤을 준비해놔도, 아무리 뭘 모아놓고 혹시 간다고 해도 그 견고한 인생이라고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견고하여집니다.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찾아오신 그분이 말이죠, 그 구원의 일을 행하실 때 우리를 위해 희생하실 뿐 아니라 그분의 영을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와 그분을 연합하게 해서 생명으로 연결되게 하고 하늘의 소망을 이 땅에서부터 맛보게 하고, 그렇게 해서 우리에게 진정한 소망을 주신 그 하나님이 이 복음으로서 우리의 삶을 견고하게 만드시는 줄 믿습니다. 그 우리의 사는 삶이 하나도 뜻없이 흘러가지 않고 너무너무 귀중하고 소중한 그런 한순간 한순간인 줄 믿습니다. 지혜로우신 하나님, 최고의 마스터죠. 최고의 솜씨를 가지신 분이죠. 상상을 초월하는 그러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인간에게 하나님을 도전할 수 있는 자유까지 주시고 그 인간이 타락했을 때 피 흘려서 건져내는 이러한 참 우주의 대드라마입니다. 네, 이것을 만들어내신 하나님이에요. 네, 한 사람 한 사람 지금도 얼마나 하나님 앞에 순종을 잘 못하고 불순종하고 죄로 말미암아서 오그라져 있고 죄로 말미암아서 이 마비가 돼 있고 죄로 말미암아서 얼마나 불완전합니까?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역사하셔서 우리가 그렇게 연약한 자인 흔적을 너무나 많이 가지고 있는데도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러한 인생들을 부르시고 사랑을 배우게 하시고 깨달음을 주시고 진리를 알아가게 하시고 많은 것을 경험하면서 진리를 배우고 그의 구원의 역사에 참여하고 동참하고 동역하는 그러한 일들을 이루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정말 이거는 완전히 버려진 것을 가지고 명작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대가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지혜로우신 하나님께서 복음 안에서 저와 여러분을 견고하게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그동안 로마서를 하면서 전한 이 말씀, 물론 여기에 어떤 다른 우리가 더 공부해야 될 또는 깨달아 배워야 될 하나님의 진리가 부분적으로는 있지만은 가장 큰 뼈대는 우리가 로마서를 하면서 구원과 관련된 가장 큰 뼈대의 진리의 말씀은 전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나누어졌습니다. 이러한 것이 아닌 무엇 복잡하고 오묘하고 무슨 희한한 것을 가지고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가장 중요한 진리라고 이야기하면 우리가 귀를 열지 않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단들은 다 그러고 있어요. 이 복음의 가장 중심 줄기입니다. 이 제일 큰 줄기를 붙들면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우리 로마서 이 말씀을 함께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졌는데요. 부족한 종을 사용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오랫동안 참으시고 말씀을 듣고 또 화답해 주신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 온 교회와 우리 자신들이 복음으로 견고하게 설 수 있도록 그렇게 같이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로마서의 마지막 부분 말씀으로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1년 반 그러한 시간으로 저희들에게 허락된 이 모든 평안한 환경 중에 모든